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에이지라고 들어보셨나요? 인공 일반지능. 바로 이 에이지아이 때문에 우리가 알던 대학이 곧 사라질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과장이 아니에요. 오늘은 이 에이지아이가 고등교육의 판을 어떻게, 얼마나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는지 그 거대한 변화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좀 도발적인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여러분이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받은 그 대학 졸업장, 어쩌면 이미 구식이 되어버린 건 아닐까요? 에이, 설마 싶으시겠지만 바로 이 질문 때문에 오늘 우리가 에이지아이와 대학의 미래를 이야기해야만 하는 겁니다.
자, 먼저 이거 하나는 확실히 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까지 말해온 에이아이랑 지금부터 이야기할 에이지아이는 음, 차원이 다릅니다. 왼쪽의 협소 인공지능, 그러니까 narrow 에이아이는요, 체스만 잘 두는 프로그램, 번역만 잘하는 앱처럼 딱 한 가지 일만 잘하는 특기생 같은 거예요. 근데 오른쪽의 에이지아이는 달라요. 이건 인간처럼 배우고 생각하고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는, 뭐랄까, 만능 지능에 가깝습니다. 이건 그냥 더 좋은 도구가 나오는 수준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지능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겁니다. 자, 이런 세상에서 대학 교육이 과연 지금 이대로 괜찮을까요?
그럼 첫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 볼까요? 에이지아이가 대학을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이지아이가 세상의 모든 지식을, 그것도 개인 맞춤형으로 완벽하게 전달해 줄 수 있다면 대학이 계속해서 지식 창고 역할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제 대학은 스스로 왜 존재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증명해야 하는 시대에 들어선 겁니다. 에이지아이가 지식 전달이라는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지게 되면서 이제 대학 교육의 무게중심은 완전히 다른 곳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기계가 따라할 수 없는 영역, 바로 그곳으로요. 차가운 데이터를 외우는 게 아니라 따뜻한 공감을 배우고 복잡한 현실 세계의 문제를 직접 부딪혀 해결하는 그런 실질적인 지혜를 키우는 곳으로 말이죠. 네, 바로 이런 능력들입니다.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윤리적으로 판단하는 힘, 다른 사람의 마음에 공감하고 함께 일하는 능력, 정해진 답이 없는 문제에 창의적으로 도전하는 것, 그리고 배운 지식을 현실에 써먹을 줄 아는 응용력까지. 이제는요, 정답을 아는 것보다 어떤 질문이 좋은 질문일까를 고민하고 혼자가 아니라 함께 새로운 해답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진짜 경쟁력이 되는 시대입니다. 대학의 새로운 역할은 바로 학생들 안에 있는 이 잠재력을 터뜨려주는 촉매제가 되어야겠죠. 근데 여러분, 이 변화는 언젠가 오겠지 하는 미래 얘기가 아니에요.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건 그냥 트렌드 변화가 아니라 미래 교육의 주도권을 누가 쥐느냐를 놓고 벌이는 아주 치열한 글로벌 경쟁입니다. 세계 최고의 대학들은 이 레이스에서 어떻게 앞서 나가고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보고서가 딱 짚어서 주목하는 선두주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스탠퍼드, 엠아이티, 옥스퍼드. 이 대학들은요, 단순히 우리도 에이아이 교육 시작했어요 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에이지아이 시대에 필요한 윤리, 사회에 미칠 영향, 그리고 이걸 이끌어갈 리더십은 어떠해야 하는가, 이런 아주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면서 미래의 대학의 설계도를 그리고 있는 거죠. 이 숫자 좀 보세요. 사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대략 오백오십억 원이 넘는 돈입니다. 이게 스탠퍼드가 딱 하나의 연구소, 인간 중심 에이아이 연구소에 쏟아부은 돈이에요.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알 수 있죠? 세계 최고 대학들이 이 변화를 얼마나 진지하게 또 얼마나 전략적으로 준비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이 표를 보면 더 재밌는 게 이 대학들의 전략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 각자의 색깔이 뚜렷합니다. 스탠포드는 기술과 정책을 하나로 묶는 통합 전략에 집중하고요. 엠아이티는 이 기술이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 사회적 영향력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옥스퍼드는 미래 리더들을 위한 윤리적 나침반을 만드는 데 힘을 쏟고 있죠. 다들 자기만의 강점을 가지고 미래 교육 시장을 선점하려는 아주 치밀한 전략적 움직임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우리에게로 돌려보죠. 세계 최고 대학들이 이렇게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한국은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현실은 세계적인 흐름과 우리 상황 사이에 이미 꽤 큰 격차가 벌어져 있다는 겁니다. 보고서는 지금 이 상태를 전략적 불균형이라고 아주 날카롭게 진단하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맞을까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격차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글로벌 리더들은 미래 사회의 뼈대가 될 고등교육 거버넌스, 즉 대학 차원의 큰 그림을 그리고 전략적으로 투자하는 데 집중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정책적인 관심이나 투자가 상대적으로 초중고교육에 쏠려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정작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 인재를 길러내야 할 대학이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보고서에 나오는 이 문장이 핵심을 찌릅니다. 전략적 불균형. 이건 단순히 우리가 노력을 덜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의 정책 우선순위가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할 이 시급한 과제와는 다른 곳을 향하고 있다는 거죠. 방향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상황을 비유하자면 세계적인 흐름으로 가는 다리가 중간중간 끊어져 있는 것과 같아요. 그 끊어진 지점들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에이지아이 윤리연구에 대한 대규모 투자가 없다는 점, 대학 총장이나 학장 같은 리더들을 위한 체계적인 교육이 없다는 점, 그리고 정책의 초점이 여전히 대학이 아닌 다른 곳에 맞춰져 있다는 점. 이 간극을 빨리 메우지 못하면 우리는 그냥 뒤처지는 게 아니라 고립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만 지적하고 끝나면 안 되겠죠.
다행히 이 보고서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바로 케이에이지아이 전략 로드맵, 한국형 에이지아이 시대를 열기 위한 계획이죠.
이 로드맵의 가장 큰 장점은요, 그냥 잘하자 같은 추상적인 구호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주 구체적인 실행 방안들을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든 전공생들이 의무적으로 에이아이 관련 수업을 듣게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내가 가진 역량을 공식적으로 증명해주는 국가 디지털 배지 같은 걸 도입하고 스탠퍼드를 모델로 한 한국형 에이지아이 연구 허브를 만들자는 거죠. 복잡해 보이는 과제들을 하나하나 실행 가능한 단계로 잘 쪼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표가 그 구체적인 설계도입니다. 보시면 교육 모델 혁신이라는 큰 목표 아래 에이아이 융합 의무화라는 과제가 있고 이걸 에이아이 micro degree 같은 구체적인 실행 방안으로 연결시키고 있죠. 이런 식으로 모든 전략이 그냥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라 손에 잡히는 현실적인 정책으로 이어지도록 아주 촘촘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로드맵이 궁극적으로 꿈꾸는 미래는 바로 이겁니다. 공진화적 학습 공동체. 이게 뭐냐면요. 더 이상 대학이 상아탑에 갇혀 있지 않고 학생, 교수, 심지어 일반 시민까지 경계 없이 모두가 서로를 가르치고 서로에게서 배우는 그런 평생학습의 중심지가 되는 겁니다. 에이지아이가 바로 그 연결고리가 되어주고요. 이게 바로 에이지아이 시대의 대학이 그려야 할 새로운 비전인 거죠.
결국 이 모든 논의는 단 하나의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이십일 세기 이 에이지아이 시대에 과연 대학은 무엇을 위해 존재해야 하는가? 자, 이제 대학의 사명은 명확해졌습니다. 과거의 대학이 낡은 지식을 쌓아두고 전달하는 지식 창고였다면 미래의 대학은 에이지아이가 절대로 대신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잠재력, 즉 창의성과 윤리적 판단력, 협업 능력을 폭발시키는 인간 잠재력 허브가 되어야 합니다. 창고에서 허브로 이 전환이 핵심입니다.
결국 우리가 마주한 도전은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는 그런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철학의 문제예요. 우리는 왜 가르치고 배우는가? 교육의 진짜 목적은 무엇인가? 이 인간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다시 찾아야 할 때가 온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은 이 질문으로 맺으려고 합니다. 에이지아이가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달해 줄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인간다움이란 무엇인지 그걸 가르쳐 줄 이는 과연 누구일까요? 기술이 모든 걸 해결해주는 미래에 우리는 어떻게 인간으로 남아있을 수 있을지 이제 우리 모두가 함께 그 답을 찾아야 할 시간입니다.